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대전의 매력을 국내외에 널리 알릴 새로운 홍보 주역들이 본격적인 활동에 나섭니다. 시는 26일 2025 대전광역시 소셜미디어 기자단 글로벌 서포터즈 및 신규 홍보대사 위촉식을 개최하고 총 200여 명을 공식 위촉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이장우 대전시장이 참석한 가운데 소셜미디어 기자단, 글로벌 서포터즈, 신규 홍보대사 200여 명에게 위촉장을 수여하고 이후 간담회와 커먼즈 필즈 대전 팸투어 등이 이어졌습니다. 이장우 대전시장은 여러분이 전하는 생생한 이야기들이 세계 속 일류 경제도시 대전의 브랜드 가치를 한층 확장해 나갈 것으로 기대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앞으로 홍보 주역들은 대전의 정책과 문화, 축제 등 다채로운 매력을 국내외에 널리 알리는 역할을 맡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소통투데이 복혜민이었습니다.